뭐야 이거. 뭐야, 맞았잖아. 앙리. 이렙 될 텐데 쟤네. 안 먹고 하지 얘네. 이렙은 안 되겠군. 이런 씨. 우리 베인 이렙 빨리 된다. 아마도 비슷하게 되겠는데. 씨에스 게이드? 이렙 돼야 되는데 내가. 와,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아저씨. 누구세요? 상당히 건방지네요. 타릭한테 붙으면 죽을 텐데. 스턴 발동. Smooth kiting. 이게 바로 바드다. Jelly in the 바드라고 들어봤나? 사람들은 말하지. 바드의 마법사, 바드 그 자체. 상대방 보 뛰어도 상당히 잘했지만 상대가 너무 나빴다고. 응? 에잉? 깔끔이요? 베인 kiting 야무졌어잉? 아이고, 영등포 비엔나님께서 별풍선 몇 개. 아, 감사합니다. 그렇지. 고마워요. 깔끔한 바드와 베인의 플레이였죠. 마지막까지 스턴 걸어주면서 깔끔하게 킬각을 봤습니다. 아주 좋아요. 뿅, 뿅, 뿅. 바드 연습하려고 하는데 바드는 무얼 잘해야 되나요? 바드는 Q각만 잘 보면 됩니다. 아까 전에 한타 이긴, bottom 이 대 이긴 것도 루시안한테 Q stun을 먹이고 저발을 걸었기 때문에 이긴 거예요. 우리나라 초창기 때는 패드립은 좀 없었지. 있긴 했었을 텐데 거의 없었죠. 근데 어느 순간 문화가 되면서 이상하게 됐어. 초반에 깔끔했어. 아, 루시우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한데 루시우.
궁은 잘못 쓰면 망합니다. 프로들도 좀 미스하는 게 바드 궁이에요. 엠에스아이에서 바드 궁이 앞으로 무고 한번 잘못 써가지고 이겼죠. 왜 이러지? 뭐 왔나? 왜 이래 얘네. 바드 천둥 발동. 뭐야 이것들. 왜 이래 이것들. 정신 났나? 스무스. 상대방 보띠오도 상당히 실력이 자신 있는 모양입니다. 하지만 모르고 있네요. 상대 bottom laner가 인간젤리라는 사실 말이야. 응? <laughs> 한 가지 인지 못하고 있어. 상대가 바로 나를 인간젤리라는 사실 말이지. 응? 깔끔이었고요. 음. 라디오스라고 들어봤나? 응? 죽여버리고 싶다. 죽여봐. 죽여봐. 영등포 굴다리 밑으로 온나? 음. 죽여봐. <laughs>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음. 깔끔하게 캐리 갑니다, 여러분들. 음. 역시 스네이크 솔마틴 프로야? 음. 젤리형, 오버워치 접었나요? 오버워치 오늘 송별합니다. 아이고, 까비. 안녕. 오후 방송에 계획 잡혀있어요. 아, 죽었다. 살았다. 바드의 스턴 발동! 실패. 하지만 잡아요.
삶의 마지막은
아디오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몰랐겠지. 너희들 이미 내 수중 아니었다는 사실 말이야. 응? <laughs> 이게 바로 바드다. 너희들은 이미 내 수중 아니야. 아디오스라고. 이 정도는 기본이죠.
가자, 가자. 음, 깔끔이요. 여기 위험해. 저 안 들어갑니다. 무서워서. 까비, 스턴 걸었으면 킬이었다, 까비. The world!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한 대 맞았다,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한 대. 아, 킨드 저거 왜 날라와, 저거. 아, 킨드 저 뭡니까, 저거? 아, 왜 날라와? 킨드 딱 한 대 맞았어. 이거 뭐야, 이거. 화살 세례, 씨. 왜 날라오냐, 저게. 자살각이었는데, 까비. 저기서 화살이 날아와 버리네. 여기 다이아 원입니다. 일 대일은 베인이 이기지. Oh my god. 안된다, 이거. 타릭이 있어가지고. 타릭이 셉니다, 되게. 근접이 세. 야, 매서운데? 어, kiting 매섭다. 거의 종탁인데? 아까? 잘하는데, 베인. 루시안, 루시안 Q 피하기가 어려운데, 잘 피한다. 예측해가지고. 상당히 실망할 줄 알았는데, 어, 꽤 하는데, 진짜? 어. 하지만 주인공은 나라는 사실 잊지 말라고. 아따, 세다, 타워딜. 약간 위험한데, 킨도 와서. The world! 아이고, 죽어버리네, 스턴 걸어도. 텔포로 오지. 야, 아깝다. 너무 많았어, 룰루까지 오니까.
자크야, bottom 와. 뭘? 그래, 잡았죠? 오버워치는 어, 오후 스케줄에 잡혀있어요. 좀 이따 합니다. 오전에 LOL하고 스베누. 음흠흠흠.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잡나요? 잡았죠? 나이스. 뭐야, 이건 또 원 플러스 원 행사네요? 아이고, 한 입 크게 베어 먹어요. 이건 뭐죠? 이건 뭐죠? 아이고, 이거까지 제가 먹다뇨? 개십이등의 상황입니다. 음, 맛있어. 역시 킬 먹는 게 제일 달달해. 템 빨리 나온다. 음. 큰 입 하게 배, 큰 입 크게 베어 먹어, 한 입. 한입충이죠, 일명 한입충. 위험한데, 이것도 다이브 치다 죽는 거 아니야? 어, 어, The world, 도망가. 역시 킨드가 기다리고 있었어. 냄새 났죠? 자크 집 안 갔으면은 궁 쓰려고 했는데. 죽었죠? The world 이소갑! 깔끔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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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내가 너무 긴장했나? 응? <laughs> 상대방도 상당히 잘했지만 상대가 너무 나빴다고 보이? 이런 게 바로 기본이죠. 놀라실 필요 없습니다. 추천이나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응? 히히. 깔끔해. 앞에도 no ward야. 또 잡을 수 있는 건가? 스턴 맞추기가 어려운데 미니언들이 이번에 없어가지고. 맞으면 킬이긴 한데. 벽궁 벽궁 그냥. 연계 스턴 달달달. 갱플 궁을 안 써도 되는 건데 이거 갱플 한입충 지르네. 음.
한입충 그냥 라인에다 써라 그냥. 음, 한입충 지리고요. 음, 굳이 여기다 궁을 안 써도 됐는데. 음. 아깝구만. 베인 센스 좋았고 벽공을 먼저 하는 게 맞았어요. 그래서 스턴 거리가 안 닿아서 깔끔하게 스턴 풀릴 때 연계기로 넣어줘야 됩니다. 움직이지 못하게 말이죠. 옴싹달싹도 못하게 말이에요. 응? 바드 그냥 하드 캐리인데. 음. 바드 역시 좋구만. 여전히 좋아 바드. 음, 뭐가지? 음, 뭐가지? 음, 뭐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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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나 가자 그냥. 무난한 게 솔라리지. 바드 조냐 가도 될 것 같은데 조냐나 가볼까? 솔라리 간 다음에 조냐 한번 가보죠. 조냐 가도 될 것 같으니까. 오, 이거 뭐야 이거 자크. 앙릭 잡아 앙릭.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튀어. The World! 아, 킨도 궁이 터졌냐 거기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너무 진지하게 게임했구만. 죄송합니다. 간만에 좀 미간이 찌그러졌네요 여러분들. 게임 좀 집중하다 보니까 미간이 약간 찌그러졌어. <laughs> 예! 내가 바로 협곡의 인간젤리란 말이죠. 인간젤리가 누구냐고? 바로 나를 통하는 말이야. <laughs> 시청하시기 전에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깔끔했죠? <laughs> 이 맛에 빠도하지. 음. 신입부 솔라리 다음 템 조냐 갈까? 갱플 궁만 있었으면 아까 다 잡았는데 더월드 제대로 들어갔죠. 바드 궁에 Q, 루시우까지 깔끔하게 잡아줬어. 방광 루시안 리얼 시크겸. 요즘 루시안들이 왜 저거만 가? 방광 루시안. 음, 바로 참격 들어갑니다. 방광 루시안 리얼 극혐. 아, 베인 뛰면 안 돼. 아이고, 이거 위험한데?